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니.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부정하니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우리의 말이 독사의 혀 같으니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다가 광야에 엎드러져 죽었나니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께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다시 하지 말며 감사하는 말을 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스스로의 무지를 드러낼 뿐이니 어리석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생각하고 참고 기다리게 하소서. 사람에 대하여 비난의 말을 다시 하지 말며 칭찬의 말을 하게 하소서. 속에 미움이 있거든 아무런 말도 하지 말고 입을 굳게 닫아 잠그게 하소서. 형제를 미워하지 말고 이웃을 미워하지 말고 지도자를 미워하지 말고 입에 무거운 돌을 매단 것처럼 신중하게 말하고 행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귀는 밝으시니 함부로 말하여 화를 자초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갈렙처럼 말하고 여호수아처럼 말하게 하소서. 낙심되는 말을 하지 말고 불신앙의 말을 하지 말고 믿음이 아니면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따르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우리의 입술을 정화시켜 주소서. 제단 숯불로 지으시어 온전히 거룩하게 하소서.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이여, 주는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가장 좋은 것들을 주시는 분이시니 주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기쁘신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의 잔을 가득 채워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